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팀 차트선수의 문선수입니다. 자, 오늘 같이 보실 종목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르네상스로서 이 대장주로서 관심을 모으고 있는 와중에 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고 이 갈피를 전혀 못 잡고 계셔서 어쩔 줄 몰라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하셔서 이 스킵 없이 보시고 반드시 이 중요한 내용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이 클릭 두 번 하는데 5초도 걸리지 않으니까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테마로서 이 수혜를 받고 이 상승을 이뤄낸 모습인데요. 자, 그래서 이평선들이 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고 이 지금 이 구간대 이렇게 저점 잡아주면서 이 굉장히 좋은 자리에 위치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자, 이 급등 후에 이 가격 조정 살짝 나왔는데 이 21선 지지를 받으면서 이 구간대 지금 벗어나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대를 지켜주는 이 저점 라인을 잡아주고 있는 지금 집단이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어렴풋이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단기 이평선들이 이렇게 수렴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이 추세 전환하려는 힘을 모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결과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 이후로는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즉 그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지금 왜 이 여기서 기반을 다지면서 이 저점을 조금 단단히 하고 이 가격을 왜 올리지 않고 이 횡보로 이어가는 걸까? 이제 우선 생각을 해보면 이 공매도가 있을 수 있겠죠. 자, 이 공매도가 결국은 이 가격이 높여지는 걸 조금 꺼려하는 그런 성향이 있죠. 자, 그래서 이 대형주들의 이 주가가 갑자기 올라서서 이 단타의 성향을 가진 투자자분들의 이 매물을 이제 조금씩 가져가면서 먹음으로써 소화를 시킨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제 이 장기 투자자들은 또 어떻게 하냐? 별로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장기 투자자분들은. 자, 왜냐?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두산에너빌리티 이 결국은 올라갈 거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한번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한번 그어 보면은, 자, 여기 이렇게 장대 양봉 만들면서 지금 한번 올라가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올라가고 했지만 지금 이 구간 이 터치를 또 계속하면서 이 돌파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하지만 다시 이렇게 내려오면서 이 구간대를 지금 유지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을 한번 돌파하는 순간을 이제 나오면서 기대하면서 매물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여기를 돌파하는 순간 어떻게 된다? 바로 이 상승 시작이다라는 거예요. 이 장대 양봉을 그려주면서.
자, 그래서 지금 이 투자자별 이 상황을 한번 보시면은 이 외인과 기관들이 이 고점 부분에서 이제 매도를 하고 지금 다시 이 최근 들어서 이제 구매를 다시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한번 보면은 자, 이렇게 이 우리나라 증권사들도 그렇고 이 외국 이 증권사들 보면 실제로 사들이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이 당일로만 봐도. 자, 그러니까 이 급등이 이제 나올 거다, 그런 걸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횡보를 이어가면서 이 단기 이평선들이 수렴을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장기 이평선들은 이렇게 계속해서 우상향을 그려 나가면서 상승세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이평선들 수렴하고 단기 이평선들 수렴하고 장기 이평선들 이렇게 우상향 그리고 있죠. 자, 근데 이 형태를 보니까 이 삼각형의 형태를 그려내고 있구나. 자, 이 삼각 수렴 형태에 보여지는 건 뭐다? 바로 이 상승이 나오는 패턴이다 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자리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 이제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러니까 지금 집중해서 이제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우리가 이 주식을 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바로 수익 가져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다 이에 대한 부분, 차트에 관한 부분, 이 대응 타점 그리고 타이밍 다 잡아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대응하시면은 이 혼자서 하시는 것보다 수월하게 대응이 가능하고 이 수익까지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굉장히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서 이 조만간 이렇게 장대 양봉 그려주면서 이 여기 돌파하는 순간 장대 양봉 그려주면서 급등이 나올 것이다, 계속해서 상승세 그려 나갈 것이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이 급등, 이 상승세 나오기 전에 제가 대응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 수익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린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대응 타점 받을 수 있는 방법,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방법, 그래서 그런 거 받을 수 있는 이 소통방 어떻게 들어오냐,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이 보이시는 것과 같이 제가 영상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많이도 아니고요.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링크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 몇 가지 질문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소통방 입장 신청 완료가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른 방법으로 이 앞에 보이시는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한글 문 또는 숫자 9 적어서 보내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동일하게 이 소통방 입장 신청 도와드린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소통방 안에 계시는 분들 한해서 더 수익 챙겨갈 수 있게끔 무료로 혜택 챙겨드리고 있어요. 자, 이 무료 혜택 무엇이냐? 제가 매일 아침 이 9시 이전에 장 시작 전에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매일 아침 한 두세 종목 선별을 해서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관심 가지고 계신 종목, 시청 중이신 종목, 이제 예를 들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있겠죠. 자, 이걸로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 가시고요. 또 이 부가적인 이 혜택 이걸로 수익 또 챙겨 가시면은 이 손실 없애고 이 수익 전환해서 수익 더 챙겨갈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이 소통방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이 무료 혜택 받는 것에 대해서 돈 받고 해주는 거 아니냐, 너 돈 걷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 제가 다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다 100% 무료라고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 금전적 요구 일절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돈 안 받는다는 얘기죠. 제가 요구하는 건 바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 돈 안 드는 이 무료인 소통방 입장 신청 해주시고 무료 혜택 문자 받으셔서 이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매일 아침마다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클릭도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드래그 다 가능하기 때문에 조작 가능한 이미지를 제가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실제로 이 문자를 보내드린 이 홈페이지 내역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내역 자세히 좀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종목 선별해서 문자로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제 날짜와 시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8월 7일 오늘이죠. 그리고 이제 8시 40분 제가 9시 이전에 제가 장 시작 전에 보내드렸기 때문에 모두 다 대응 가능하시도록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 이렇게 선별해서 보내드리면서 이제 설명 코멘트 붙여드리는 것까지 잊지 않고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대응 타점까지 적어서 보내드렸어요. 자, 그래서 이 무료 혜택 문자 받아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요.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이 본 영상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링크 하나 남겨놨습니다. 많이도 아니고요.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링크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 이제 몇 가지 질문 작성해 주시고 끝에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이 소통방 입장 신청이 완료가 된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이 방법 외에도 이 앞에 보이시는 이 번호, 전화번호 010-4825-0472 이 번호로 한글 문 또는 숫자 9 적어서 보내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동일하게 제가 이 소통방 입장 시켜드리고요. 또 무료 혜택 문자까지 보내드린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무료 혜택 문자 받으시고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무료 혜택 문자 이제 선별해서 보내드린 종목 바로 HJ중공업입니다. 자, 이번 주 연속으로 이렇게 상승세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전에도 HJ중공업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국내 최다 이 군함 건조 실적이 부각이 되고요. 또 이 마스가에 대한 그런 수혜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 보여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최근에 이 조선업이 계속해서 관심을 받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 테마에 대한 수혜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각, 그래서 이번에 상승 지속세가 길게 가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고가 기준 29% 14,750원까지 오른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내드린 종목 바로 3기 에너지 솔루션즈이고요. 자, 이번에 이 LG 엔솔이 이 테슬라와 6조 원 규모의 이 LFP 이제 배터리 계약을 맺었죠. 자, 그래 이렇게 금액만 봐도 이제 엄청난 큰 금액입니다. 자, 역대 최고 규모이면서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상승세에 나와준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27% 급등 나와주고 2,520원까지 오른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이 무료 혜택 보내드린 종목 바로 세명전기입니다. 자, 이번에 이 세명전기가요, 이 국가 핵심 이 전력 프로젝트 이 HVDC 이 송전선로 이 금구류 개발을 했습니다. 그에 대한 승인 절차 이 진행 중에 있고요. 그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렇게 상승 나와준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앞서서 HJ중공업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조선 테마가 관심을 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조선업 말고도 이 그 전부터 조금씩 관심을 받고 있던 테마가 바로 이 전력 테마인 거 모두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 테마에 대한 그런 기대감 수혜 받고 이런 종목 자체적으로 수혜를 받으면서 이 급등이 나와 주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런 걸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세명전기 이렇게 21% 급등이 나왔고요. 9,880원까지 오른 모습이다. 자, 그래서 이 10,000원 돌파도 바라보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제가 이렇게 오늘 보내드린 이 무료 혜택으로 문자 보내드린 종목 이 세 종목 모두 다 수익이 나왔습니다. 모두 다 20% 이상 급등이 나왔고요. 그중 한 종목은 상한가에 가까운 29%까지 올랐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세 종목 모두 다 장 시작 전에 9시 이전에 제가 보내드렸기 때문에 대응하셨더라면 무조건 큰 수익 가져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수익 얻어다 드리는데 수익 안 가져가시면, 대응 안 하시면 이 수익 땅바닥에 버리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니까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무료 혜택 문자 받으시고 수익 챙겨 가셔야죠. 그래서 제가 이 선착순으로 30분 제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나도 저런 종목 받아보고 싶다, 아, 지금 손실 났는데 수익 가져가고 싶다, 소통방 들어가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제가 마지막으로 설명 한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영상 댓글란에 고정 댓글로 링크 하나 남겨놨어요. 많이도 아니고요. 딱 5초만 투자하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링크 클릭하시면 창이 하나 나오는데 거기 몇 가지 질문 작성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소통방 입장 신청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무료 혜택 문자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30분 선착순으로 받아보고 있기 때문에 신속하게 신청해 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방법 외에도 앞에 보이시는 이 010-4825-0472 이 번호로 한글 문 또는 숫자 9 적어서 보내주시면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동일하게 제가 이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요. 또 무료 혜택 문자도 똑같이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 소통방 들어오는 데 있어서 이 무료 혜택 문자 받는 것에 대해서 걱정이 조금 되셔서 뭐 돈 받고 해주는 거 아니냐, 돈 걷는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다 100% 무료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금전적 요구 일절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돈 주셔도 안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이 수익 원하시는 분들, 수익이 너무나도 지금 간절하다, 지금 손실 났으니까 수익 전환해서 수익 챙겨가고 싶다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 많으신 분들, 자, 이 소통방 들어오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선착순 30분 보셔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신속하게 소통방 입장 신청해 주셔서 이 30분 안에 드셔서 무료 혜택 문자도 받으시고 수익 챙겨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신 분들 한 번씩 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